안녕하세요 여러분, 사라입니다. 오늘도 이렇게 룩북으로 돌아오게 되었는데요. 이제 정말 날씨가 너무 춥고 아직까지는 겨울 같지만 이제 또 이러다가 금방 또 봄이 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번에 준비한 룩북은 지금 시즌에는 패딩이나 코트 안에 이너로 입기 좋고 이제 또 봄이 오고 날씨가 풀리면 아우터로 이제 입을 수 있는 그런 옷들을 한번 준비해봤어요. 그래서 이때까지 보여드렸던 좀 헤비한 옷들은 제외를 하고 좀 가벼운 느낌으로만 준비를 해봤으니까 봄을 준비하는 느낌으로 오늘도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오늘은 니트웨어 브랜드로 굉장히 유명한 바시카와 함께하는 영상인데요. 니트는 겨울에만 입는다는 고정관념을 벗어나기 위해서 베이직 그리고 시그니처 두 가지 라인으로 니트를 만들고 있는 그런 브랜드인데요. 아주 대중적이고 또 베이직하고 캐주얼하게 입을 수 있는 그런 옷들을 굉장히 잘 만드는 니트웨어 브랜드입니다. 오늘도 구독자 이벤트를 가져왔는데요. 좀 더 자세한 사항은 제가 영상 후반에 넣어둘 테니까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일단 여러분, 첫 번째로 제가 보여드릴 룩은 좀 데일리한 느낌으로 청순하게 입을 수 있는 그런 룩을 한번 준비를 해봤어요. 지금 시즌에는 코트나 패딩 안에 입어주면 좀 러블리한 느낌을 살릴 수 있을 것 같고 이제 또 봄이 오고 따뜻해지면은 이렇게 단독으로만 입어도 너무 데이트 룩이나 아니면은 놀러 갈 때, 한강 갈 때 이럴 때 너무 입기 좋을 만한 그런 룩입니다. 제가 입고 있는 이 top 제품을 보시면요. 이렇게 회색과 이런 네이비 컬러로 배색이 들어가 있는 그런 느낌의 니트를 가져와 봤어요. 귀엽게 주머니에까지 배색이 들어가 있는 제품입니다. 사이즈는 프리 사이즈여가지고 좀 귀여운 느낌으로 오버하게 입을 수 있는 그런 핏으로 떨어지고요. 팔 기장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하는데 평소에 팔 기장도 이렇게 넉넉하게 손바닥을 다 가려주는 기장으로 이렇게 떨어지는 제품입니다. 버튼을 다 오픈하고 입어줘도 정말 예쁘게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제품이에요. 스커트 같은 경우에는 이게 핏이 진짜 너무너무 예쁘거든요. 이게 약간 샤랄라한 느낌으로 떨어지는데 여기 엉덩이 한 반 정도까지는 이렇게 일자로 딱 라인을 잡아주고 그 밑으로 퍼지는 느낌이라서 흰색 스커트 잘못 입으면 굉장히 통통해 보이잖아요. 근데 요거는 그런 느낌이 없어서 굉장히 마음에 들었던 제품이고 일단은 소재가 굉장히 바스락거리면서 아주 촉감이 좋아서 이렇게 좀 예민하신 분들 있잖아요. 좀 까끌거리거나 이런 거에 예민하신 분들은 이 제품 입어보시면 아주 만족하실 것 같은 그런 아주 퀄리티가 좋은 제품이에요. 이렇게 퀄리티가 좋은 제품들이기 때문에 한철만 입고 버리는 그런 느낌이 아니라 계속해서 가지고 가시면서 이제 여러 계절에 활용을 할 수 있는 그런 아이템들이 많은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는 약간 이런 느낌입니다. 이런 느낌으로 발목까지 떨어져서 좀 여리여리하고 청순한 느낌으로 잘 입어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스커트 같은 경우도 안에 속치마가 덧대어져 있어가지고 비침 걱정을 좀 덜 하실 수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이게 화이트랑 블랙 컬러가 나와 있는데 저는 이번 룩에는 화이트로 치마랑 같이 매치해가지고 이렇게 한번 들어줘 봤습니다. 좀 퀄리티가 안 좋은 그런 가방들은 금방 흐물거리고 굉장히 약간 처지는 느낌이 있는데 요거는 니트 짜임이 굉장히 단단하고요. 그리고 퀄리티가 굉장히 좋아서 모양이 망가지거나 그러지 않아가지고 정말 추천드리는 그런 가방이에요. 컬러도 완전 새하얀 그런 아이보리 화이트라 가지고 좀 더 어디에나 잘 편하게 어울릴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가방입니다. 위에다가 예쁜 숏코트 같은 거 입어도 지금은 정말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짠! 여러분, 두 번째 룩은 좀 all black 패션으로 한번 입어줬는데요. 제가 조금 이따가 자켓으로 컬러 포인트를 줄 거긴 한데 일단 이너부터 설명해드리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한번 입어봤습니다. 일단 제가 지금 입은 상의 제품은요. 이렇게 워머랑 반팔이 세트인 이런 제품인데요. 편안하게 몸에 좀 감싸지는 그런 소재여가지고 편안하게 잘 입으실 수 있을 것 같고 또 자세히 보시면은 이렇게 플라워 펀칭 디테일이 안에 들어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런 디테일들이 좀 바시카의 그런 러블리한 그런 느낌을 조금 더 한 스푼 주는 것 같고 요 제가 지금 입은 요 top 제품 여기에도 플라워 펀칭 디테일이 안쪽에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가까이서 보면 이런 러블리한 포인트를 또 찾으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top 제품으로 블랙을 선택을 해봤는데 뭔가 블랙이 좀 더 시크한 느낌을 주고 오늘 룩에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이렇게 선택을 해봤어요. 워머 같은 경우는 보통은 이렇게 이어져 있는 경우가 많잖아요. 근데 이건 아예 개별적으로 따로따로 달려 있어가지고 훨씬 더 편하게 착용을 하실 수 있고 워머를 아예 제거를 하면은 또 완전 반팔 니트로 또 착용을 할 수 있으니까 활용도가 정말 다양한 것 같죠? 기장감도 배꼽 아래로 살짝 내려오면서 편안한 그런 느낌을 줘가지고 너무 크롭이 아니라서 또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제품이고요. 그리고 제가 지금 입어준 슬랙스 같은 경우에는 저는 블랙 컬러로 한번 선택을 해봤는데 이게 지금 제가 착용한 사이즈는 이거는 S 사이즈입니다. 근데 제가 보통 팬츠를 S 사이즈를 잘 안 입는 편이긴 한데 이 제품은 S 사이즈로 입어도 이렇게 허리에서부터 떨어지는 라인이 좀 넉넉하고 좀 와이드하게 떨어져가지고 좀 편하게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고 소재가 좋은 거는 말할 것도 없고 일단은 핏이 너무 예뻐요. 솔직히 저는 슬랙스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그 떨어지는 라인과 핏이거든요. 우리가 자칫 잘못하면은 약간 슬랙스가 요 정도까지는 엉덩이 쪽까지는 살짝 붙어서 내려오고 그 밑으로 떨어지는 그런 제품들이 있는데 그런 거는 슬랙스가 면이 얇기 때문에 약간 팬티라인이나 이런 게 조금 보일 수가 있거든요. 근데 이 제품은 전혀 그러지 않아요.
딱 여기 엉덩이 라인부터 확 넓게 떨어지는 타입이기 때문에 그럴 걱정을 안 하셔도 되고 소재가 굉장히 탄탄해서 또 그런 비침이나 이런 걱정을 따로 하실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굉장히 길게 떨어지거든요. 지금 발목을 다 가리고 발등 살짝 위로 올라오는 정도예요. 그래가지고 적당한 기장감으로 약간 끌릴 걱정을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슬랙스 같은 경우에는 자기한테 가장 잘 어울리고 잘 맞는 핏을 찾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정말 이 바시카 슬랙스 같은 경우에는 정말 저한테 잘 어울리는 핏이고 몸 체형을 예쁘게 만들어주는 것 같아서 정말 강추드리는 제품입니다. 짠! 이렇게 아주 귀여운 자켓을 한번 같이 코디를 해봤는데요. 일단은 이 자켓 같은 경우에는 스웨이드 재질로 되어 있는 자켓이에요. 그래서 이런 스웨이드 재질과 브라운이 함께 이렇게 만나면은 또 예쁠 수밖에 없는 그런 조합이잖아요. 그래서 이 제품을 한번 골라봤고 안에는 all black으로 해서 좀 시크한 느낌을 준 다음에 위에 컬러 포인트를 줘가지고 좀 더 다채로운 느낌을 한번 살려봤어요. 봄이나 가을에는 이렇게 단독으로만 입어줘도 정말 분위기 있고 좀 예쁜 룩을 완성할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포인트가 되는 자켓입니다. 이런 거 하나 가지고 계시면은 별로 힘을 안 들이고 별로 고민을 많이 안 해도 룩의 완성도를 좀 더 높여줄 수 있는 아이템 같아서 이런 컬러 포인트 자켓은 이번 봄에 꼭 하나쯤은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렇게 해서 저의 두 번째 룩을 한번 보여드려봤어요. 그리고 가방 같은 경우에는 이 니트 소재의 가방을 블랙 컬러로 선택해서 한번 가져와 봤는데요. 그런 니트 소재의 가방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많은 분들이 러블리한 룩에만 잘 어울린다고 생각을 하시는데 지금 저처럼 이렇게 좀 모던하고 이런 시크한 룩에 매치를 해도 전혀 이상하지 않고 오히려 잘 어울리는 느낌이 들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이너랑 좀 컬러를 맞춰가지고 블랙으로 한번 들어줬습니다. 여러분 다음 룩은요. 제가 좀 이번 룩북에서 좀 제 마음에 쏙 드는 그런 룩을 한번 가져와 봤는데 스쿨룩 같은 느낌을 주고 싶어가지고 안에 셔츠를 한번 같이 레이어링을 해봤어요. 지금 제가 안에 입고 있는 셔츠도 바시카의 제품인데 굉장히 소재가 부드럽고 핏이 굉장히 예쁘게 떨어지는 그런 세미 오버핏한 그런 셔츠이거든요. 근데 저는 그 셔츠를 안에다가 이렇게 레이어링해서 입어주려고 가디건 안에다가 입어줬고 지금 이렇게 탄탄한 짜임에 블랙 니트를 입어줬는데 여기 또 귀여운 포인트가 뭐냐면 바로 이렇게 단추가 골드 하트로 되어 있습니다. 이런 사랑스러운 포인트가 꼭 하나씩은 있는데요. 이렇게 블랙 가디건에 자칫 굉장히 무난할 수도 있잖아요. 근데 이렇게 주머니 쪽에도 골드 하트 포인트, 그리고 이렇게 단추들이 다 골드 하트 포인트가 있어가지고 러블리하고 사랑스러운 무드를 내주기에 정말 좋았던 그런 가디건이었어요. 니트 소재의 플리츠 스커트를 한번 입어봤는데 제가 원래 이런 류의 플리츠 스커트를 정말 잘 안 입어봤거든요. 그래서 아, 과연 나한테 어울릴까 싶었는데 웬걸 이렇게 입으니까 너무너무 예쁘고 오히려 더 말라 보이고 정말 잘 어울리는 거예요. 그래서 잠깐만, 바시카 스커트 너무 예쁘잖아. 니트 소재로 이렇게 탄탄하고 짜임새 있게 핏도 이렇게 예쁘게 떨어지는 이런 스커트를 어떻게 만들지 그런 생각이 들었던 그런 제품이에요. 원래도 약간 좀 펑키하고 약간 이런 힙한 무드를 조금 좋아해가지고 저는 이제 스커트를 입어줄 때 항상 부츠를 같이 신어주는 편이거든요. 이렇게 또 이렇게 입어주니까는 느낌이 완전 다르죠? 그래서 약간 이런 펑키하고 살짝 힙한 느낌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아, 나는 저렇게 청순한 느낌의 플리츠 스커트 잘 안 어울려 하시는 분들도 이렇게만 매치를 해주시면 굉장히 예쁘게 잘 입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스커트 같은 경우는 제가 지금 약간 배꼽 위쪽으로 하이 웨이스트를 좀 끌어올려서 입었는데 기장감이 그래도 짧지가 않아요. 그래서 기장감 짧은 거를 고민하시는 그런 키 크신 구독자분들도 편하게 바시카 스커트 제품은 다 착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이게 프리 사이즈라 가지고 조금 걱정을 했는데 웬걸 너무 길이도 찰떡이고요. 정말 이 핏도 너무 예쁘고 이렇게 같이 입어주니까 약간 스쿨룩 같고 뭔가 좀 상큼하고 귀여운 느낌으로 잘 입어줄 수 있을 것 같고 뭐 결혼식이나 격식 있는 자리에서도 잘 어울릴 것 같고요. 그리고 뭐 데이트 룩이나 친구들이랑 같이 카페 갈 때 입어도 정말 예쁠 만한 그런 룩이라서 어디든 어느 상황이든 정말 잘 어울리는 룩이라 너무 추천드리고 싶었어요. 블랙 가방을 같이 매치를 해줬거든요. 그래서 약간 all black 느낌으로 좀 시크한 느낌인데 살짝 사랑스러운 느낌을 한 스푼 넣은 그런 룩이 완성됐어요. 일단 저의 다음 룩인데요. 저의 다음 룩은 약간 좀 어디에서나 포멀하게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제품을 한번 가져와 봤어요. 또 바시카 하면은 시그니처로 약간 생각이 나는 그런 제품이거든요. 프릴 모양으로 겉에 이렇게 라인을 따라서 포인트가 되어 있는데 이게 정말 너무 귀엽고 이렇게 주머니까지 놓치지 않고 이렇게 레이스를 달아주셨어요. 그리고 손목 부분에도 이렇게 프릴이 아주 귀엽게 들어가 있어서 좀 상큼하고 귀여운 느낌을 주는 것 같아요. 기장이 굉장히 여유롭게 나와 있어요. 솔직히 시중에 나와 있는 치마들이 다 너무 짧아가지고 입기가 어렵잖아요. 근데 바시카의 제품들은 이렇게 기장이 여유롭게 나와서 키 크신 분들도 정말 편하게 잘 입으실 수 있을 것 같고 만약에 저처럼 키가 좀 작아서 올려 입고 싶으시다 하면은 살짝만 올려 입어서 기장을 조절해 주시면 되니까 정말 편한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기장을 올려서 입는다고 해도 핏이 무너지거나 그러지는 않거든요. 이런 소재들이 굉장히 부드럽고 고급지고 탄탄하고 이래서 정말 편안한 촉감으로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중요한 모임 같은 거 있을 때 이렇게 입고 나가시면은 편하고 좀 고급진 느낌으로 잘 입어줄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제품입니다. 네, 여러분 다음 룩은 또 블랙 자켓을 활용한 그런 코디를 한번 가져와 봤는데요. 나는 오버사이즈가 너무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도 꽤 계시잖아요. 그런 분들이 정말 데일리로 편하게 잘 입기 좋은 그런 자켓이라고 생각이 들어서 가져와 봤어요. 약간 직장인 분들이 직장 다닐 때 편하게 정말 잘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룩이라서 한번 이렇게 보여드리고 싶었고요.
그리고 뭐 직장인들뿐만 아니라 학생분들도 학교 갈 때 그냥 이렇게 편하게 입고 가시면 좀 좋을 것 같아요. 이 슬랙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첫 번째 룩에서 보여드렸던 그 슬랙스랑 같은 제품인데요. 차콜 컬러입니다. 그래서 차콜 컬러인데 좀 약간 어두운 느낌이 좀 많이 나고 너무 밝은 컬러감은 아니어서 좀 톤 다운해서 전체적인 룩을 조금 더 분위기 있게 만들어주는 그런 컬러인 것 같아요. 깔끔하고 약간 좀 댄디한 느낌이 나는 그런 룩이 완성됐어요. 그래서 전체적인 룩입니다. 자켓 같은 경우도 사이즈가 다양하게 있으니까 원하시는 핏을 생각을 해가지고 만약에 나는 완전 오버핏을 원해 하시는 분들은 다양하게 선택을 해주시면 또 다른 느낌을 낼 수가 있으니까는 또 사이트 둘러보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오늘 마지막 룩은요, 정말 봄과 잘 어울리는 그런 화사한 느낌의 룩을 한번 준비해봤어요. 이렇게 그레이 컬러의 가디건을 같이 매치를 해줬고 제가 아까 전에 입어줬던 셔츠도 안에 레이어링을 해서 같이 입어줬습니다. 이 가디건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심플한 디자인으로 되어 있어서 단독으로만 입어도 정말 예쁜 제품이고 이렇게 같이 레이어드를 했을 때 좀 더 예쁜 느낌이 전 들더라고요. 근데 단독으로 입어도 예쁘게 진이랑 같이 매치를 해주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플리츠 스커트 같은 제품인데 컬러만 다르게 해서 한번 입어줬어요. 요거는 베이지 컬러인데 베이지 컬러가 너무 화사한 컬러가 아니라 살짝 좀 톤 다운된 그런 베이지 컬러라 가지고 좀 더 약간 분위기 있어 보이게 이렇게 연출을 할 수 있고요. 가방은 이렇게 귀여운 복조리백 느낌의 가방을 한번 들어줬는데요. 스파클링이 이렇게 들어가 있는 그런 귀여운 느낌의 원단으로 이렇게 짜여져 있는 제품이고 이렇게 보시면은 바시카 로고가 이렇게 은색으로 이렇게 포인트가 돼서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너무 귀여웠고 이게 복조리백처럼 이렇게 조여서 멜 수 있는 그런 가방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는 안에 수납력도 굉장히 좋아서 많이 들어가고 그리고 이 컬러가 실버인데 너무 부담스럽지 않은 그런 실버라 가지고 어느 룩에나 좀 잘 어울려서 편하게 들고 다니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부츠는 갈색깔로 한번 신어봤어요. 그래서 약간 스커트랑 톤이 좀 어울리는 느낌으로 이렇게 해줬고 가방은 또 가디건이랑 같이 매치를 해서 이렇게 한번 입어줬습니다. 전체적으로 좀 되게 화사한 느낌이 도는 그런 룩이라서 뭐 데이트 룩으로도 당연히 손색 없고 또 학교 가실 때나 아니면은 뭐 회사 다닐 때도 그냥 위에다가 코트만 걸쳐주고 쓱 가면은 정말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한번 입어줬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도 이렇게 저의 룩북을 보여드렸는데요. 구독자 이벤트는 이전 진행했던 방식 그대로 진행을 합니다.
사라다 채널 구독해주시고요. 오늘 영상 좋아요와 댓글에 어떤 룩이 여러분의 one pick이었는지 적어주세요. 그리고 더보기란에 있는 구글 폼까지 잊지 말고 작성해주시면 오늘 이벤트 참여 완료입니다. 오늘 이벤트에 참여해주신 분들 중 무려 5분을 뽑아서 바시카의 프릴 패턴 가디건을 랜덤 컬러로 보내드린다고 합니다. 오늘도 많은 참여 부탁드릴게요. 오늘 영상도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오늘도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으로 또 금방 돌아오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안녕!